안녕하세요. Tierone 박이사입니다. 이번에는 사업계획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사업계획서의 큰 골자는 계속 변하지는 않아요. 피에스에스티 사업계획서 양식을 그대로 채택하고 있습니다. 피에스에스티 사업계획서가 뭔지 잠깐 얘기해 보자면은 문제인식, 실현 가능성, 성장 전략, 그리고 팀 구성, 이렇게 네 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형식대로 작성하는 게 피에스에스티 사업계획서인데, 여러분들이 이제 도전하시려고 하는 거의 모든 창업화 지원 사업은 다 이 피에스에스티 형식으로 돼 있고, 첫 번째 문제인식 부분만 약간 달라요. 그것만 알고 계시면 되고, 그래서 간단하게만 어떻게 써야 되는지, 어떤 거를 신경 써야 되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인식이라는 것은 이 아이템이 왜 필요한지 소개하는 그런 단계예요. 그리고 제일 처음 심사위원을 만나게 되는 항목입니다. 그러니까 어때야 돼요? 첫인상이 좋아야겠죠. 이 문제인식의 첫인상이 좋다는 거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문제가 엄청 심각한 거예요. 국내외, 우리나라 얘기도 좋고 해외 얘기도 좋고 아주 큰 문제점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밝혀야 되고, 그랬을 때 심사위원도 딱 들었을 때 아, 이게 큰 문제구나, 정말 큰 문제구나 라고 설득이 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는 문제점만 얘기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그래서 내가 개발할 어떤 것이 있는데 그 아이템은 이런 문제점들을 어떻게 해결해 줄 수 있어 라는 것을 보여줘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문제인식 파트에서는 여러분들이 하려는 그 아이템, 아이디어에 대한 당위성을 분명히 보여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설득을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많은 통계자료, 여러분들의 생각을 뒷받침할 수 있는 근거들을 마련해 주는 게 좋아요. 예전에 제가 했을 때는 플라스틱 사출을 하는 회사에 있었기 때문에 플라스틱이 하루에 얼마나 많이 생산되는지 제가 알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런 폐플라스틱 문제들을 해결하고 싶다는 내용, 그래서 국내, 뭐 해외에 폐플라스틱이 얼마나 지금 많이 쌓여 있는지 그런 통계 자료를 보여주고, 제가 그거를 일체형 분쇄 압출기를 개발해서 조금이라도 해결해 보겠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썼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문제를 가급적이면은 좀 크게 부각시켜 주시되, 내가 그걸 다 해결할 수는 없지만 내 제품이나 아이템, 그런 아이디어로 일정 부분을 내가 해결해 보겠다라는 모습을 이 문제인식 단계에서 보여줘야 돼요. 그리고 과거에 제가 문제인식이 몇 점이라고 했었죠? 백 점 만점에 삼십오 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엄청 중요한 부분이에요. 정말 누가 들어도 아, 이거 진짜 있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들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실현 가능성입니다. 그러니까 멋있게 얘기를 했어요. 아, 이런 문제가 뭐 국내외적으로 너무 크게 있고 내 제품으로 그거 해결할 수 있어. 근데 만들지를 못하면, 협약기간 팔 개월 동안 안에 만들어내지 못하면 이거는 돈 허공에다가 날리는 거잖아요. 그리고 정부에서는 그걸 제일 기피하겠죠. 이 심사위원들은 이 정부에서 또 고용해서 또 심사를 한 사람들인데 자기가 심사를 한 이 제품이 만약에 어, 개발 실패를 해버린다. 그럼 이 심사위원들도 나중에 또 다시 심사를 하실 수 있겠어요? 하시기 힘들겠죠. 그러니까 심사위원들은 진짜 이 제품이 나올 수 있나? 이 사람이 이거 개발할 수 있나? 라는 거를 엄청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과거의 실현 가능성이 삼십오 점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말 잘해놓고 잘 할 수 있다고 말 떠벌리고 다녀도 못 만들어내면 말짱황이니까. 그래서 실현 가능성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실현 가능성에서는 뭘 보여줘야 되냐면 이 제품을 개발했을 때 아, 이게 진짜 차별성이 있는 건지, 그리고 아니면 차별성을 이렇게 만들어내겠다는 것을 좀 보여줘야 되고, 기존의 제품들이 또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게 아예 없는 제품은 아닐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기존 제품 대비해서 어떤 경쟁력을 내가 확보해 나가겠다, 이런 것들을 좀 보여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런 일체형 분쇄 압출기를 개발할 때 지금은 너무 공장에서만 사용하는 큰 제품들밖에 없으니까 소형화를 시키고 분쇄기랑 압출기랑 따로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하나로 만들어서 그냥 편리성을 추구한 거죠. 그냥 집어넣으면 알아서 재활용까지 다 recycle 할 수 있게 하는 장비를 개발하겠다. 그래서 차별화는 이렇게 만들었고요. 그래서 위에서 지금 내가 얘기한 거를 만들기 위해서 이 팔 개월 안에, 팔 개월 동안의 계획표를 여러분들이 쓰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업 추진 일정, 협약 기간 내라고 되어 있죠. 아까 협약 기간은 몇 개월이었죠? 팔 개월이었죠. 팔 개월 동안 내가 어떻게 하겠다. 홈페이지는 언제 만들 거고, 제품 디자인 언제 할 거고, 회로 개발 언제 할 거고, 기구 설계 언제 할 거고, 이런 내용을 써야 되는 건데, 여러분들이 제품 개발 처음 해보시잖아요. 많이 해보신 분들이 거의 없을 거예요. 처음 해보면은 제품 개발하는 그런 과정조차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Tierone의 다른 제품 개발 프로세스에 대한 그런 영상들을 많이 참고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대략적인 어떤 과정을 말씀을 드리자면, 보통 제품을 이제 디자인을 하게 됩니다. 제품 디자인을 하게 되면은 두 달까지 가는 제품 거의 없고 한 달 정도 잡으시면 돼요. 제품 디자인을 한 달 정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전자적인 어, 기능이 들어가면 회로 개발이라는 걸 해야 됩니다. 그냥 전자적인 기능이 안 들어가고 그냥 기계적인 기능만 있다면은 기구 설계만 하시면 되고, 전자 기능이 들어가시면 회로 설계를 하셔야 돼요. 어, 회로 설계랑 기구 설계랑 이제 거의 동시에 진행하거든요. 보통 한 이 개월씩은 잡으셔야 돼요, 최소. 그러면 제품 디자인 일 개월 잡으셔야 되고, 회로 개발 이 개월, 기구 설계 이 개월 잡으셔야 되고, 시제품 가공하는데 한 달 잡으셔야 됩니다, 최소. 그럼 벌써 이것만 해도 한 사에서 육 개월 정도를 사용하세요. 모든 게 다이렉트로 완벽하게 평온하게 잘 진행됐을 때, 그랬을 때 한 사에서 오 개월 정도입니다. 근데 그 다음에 당연히 시제품이 나오면 테스트를 하셔야 되고요. 테스트는 보통 한 달 정도 하고 또 수정하고 그런 기간들이 필요합니다. 회로도 다시 뭐 안 되는 부분들이 있으면 다시 맡겨가지고 다시 해야 되고, 그런 시간들이 필요하고, 그런 거를 한두 달 정도 잡으셔야 돼요. 그럼 벌써 이것만 해도 한 육 개월 정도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이제 여러분들이 이거를 제품 판매하려면 이걸 또 양산화를 하셔야 돼요.
처음에 시제품 만드는 거랑 양산이랑은 또 다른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양산화에 걸리는 시간들도 한 두 달 정도 잡으셔야 돼요. 그래야 팔 개월이 빠듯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시간이 없고, 그거 외에도 여러분들은 사업을 진행하셔야 되기 때문에 다른 업무들도 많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아주 열심히 하셔야 된다는 거. 그런 지금 제가 지금까지 했던 이야기들을 이 안에 집어 넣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어, 사업을 추진하겠다 이런 내용 넣으셔야 되고, 이런 부분이 발표평가 때 많이 이제 디펜스 하셔야 되는 부분들이에요. 전문위원들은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이 물어봅니다. 진짜 네가 할 수 있는지를 물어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제품 개발할 회사가 있잖아요. 외주 용역 업체를 만나야 되잖아요. 미리 빨리 만나시는 게 좋아요. 사업계획서 쓰기 전에 만나서 몇 달 정도 걸릴 것 같은지, 얼마 정도 될 것 같은지 이런 거를 각연적이라도 좀 받아보시면서 이런 거에 대한 도움을 좀 받으셔야 됩니다. 그 계획을 이제 쓰셨으면은 그 계획에 맞는 자금 집행 순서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가 좀 이제 바뀐 부분인데, 이제 일 단계는 정부, 일 단계 정부 지원 사업비 집행 계획을 이천만 원 내외로 이렇게 작성을 하셔야 돼요. 뭐 외주 용역에 얼마 쓰고, 지급 수수료에 뭐 얼마 쓰고, 재료비에 얼마 쓰겠다, 이런 내용들 여기 들어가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단계에서 사천만 원 내외로 작성을 하게 됩니다. 합쳐서 육천 내외로 사용하실 수 있게 되실 것 같아요. 여기까지가 이제 그 제품과 관련된 이야기였고요. 세 번째는 이제 성장 전략이에요. scale-up이라고 합니다. 사업화 추진 전략인데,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사업을 진행하시면은 제품을 개발하는 단계가 있고 판매를 해야 되는 단계가 있어요. 판매는 기업은 결국에 이윤을 목적으로 하잖아요. 근데 이 예비창업 패키지를 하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제품 개발하다가 끝나요. 그런 경우들을 제가 진짜 많이 봤습니다. 그러니까 사업화가 사실은 먼저 이루어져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고객도 먼저 타겟을 해야 되고, 내가 어떤 사람에게, 그러니까 팔지를 먼저 일단 정하셔야 되고, 어, 내가 어떤 시장, 누구와 경쟁하는지도 아셔야 되고, 내가 그냥 만약 막연하게 이런 제품 있으면 좋지 않을까가 아니고, 이 내가 만든 제품을 가지고 어디에 내가 뛰어들어서 어떻게 내가 싸워 이길 수 있을지를 고민하는 곳이거든요, 여기가. 그래서 그런 일련의 고민들, 기본적인 타겟 고객도 선정 안 하시고 오신 분들이 많은데, 그런 거를 좀 미리 해보라는 측면에서 지금 사업화 계획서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제품을 만들면 당연히 경쟁 제품이 있겠죠. 이 경쟁 제품 당연히 미리 공부해야 되는 거고, 경쟁사가 얼마나 센지, 만약에 삼성이랑 할 거면 여러분은 안 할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경쟁사들도 좀 아셔야 되고, 그리고 목표 시장, 내가 진짜 타겟으로 하는 그런 고객들이 모여있는 그런 시장을 여러분이 반드시 고민하시고 생각해 보셔야 되고, 그리고 내가 돈을 벌 수 있는 비엠, 비즈니스 모델을 여러분들이 여기서 보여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얼마에 만들고 어떻게 만들고 누구한테 팔 거고 얼마에 팔 거고, 이런 고민들이 녹아져서 모델로 작성이 돼야 되는 거죠. 어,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투자 유치, 자금 확보 전략을 또 여기 쓰셔야 돼요. 그러니까 정부 입장에서는 그럴, 당연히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오천만 원 지원을 해줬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제 정부 입장에서 생각해보세요. 오천만 원 지원해줬는데 그냥 나, 나 오천만 원 가지고만 해볼래. 나는 나 리스크 전혀 없이 할 거야. 그래서 오천만 원 썼는데 아, 시제품까지밖에 안 나왔네. 아, 난 여기, 저 여기서 손 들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정부 입장에서 그 사람 지원해줄 필요가 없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기에다 쓰셔야 되는 거는 오천만 원 내가 지원받지만 내 돈이나 뭐 내가 어떤 투자를 받아가지고 여기서 더 사업을 확장을 시켜 보겠다라는 어떤 그런 포부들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자금 확보 전략 반드시 적어주셔야 되고, 예전에 합격하신 분들 사업계획서 중에 재밌었던 거는 어떤 분은 이제 부모님한테 삼천만 원 빌려가지고 하겠다, 뭐 그러신 분까지 봤어요. 근데 그분 합격하셨거든요. 그 정도의 어떤 열정을 보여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사업 전체 로드맵 보여주셔야 되는데, 저는 한 삼 년 정도만 보여주셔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삼 년 안에는 어떤 내용들이 좀 들어가야 되냐면은, 지금 사업을 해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개발하는 제품 한 가지 종목으로 삼 년 못 먹고 살아요. 얼마나 시대가 빨리 변하는 시대입니까? 그러니까 이 안에는 이 제품을 더 고도화시킨 제품들을 언제까지 개발하고 이걸로 또 어떻게 돈을 벌 거고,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이제 고용을 어떻게 할 거고, 나중에 나아가서는 나 수출도 할 거야, 이런 내용들이 반드시 들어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계속 나오고 있는데, 아, 저 이거는 좀, 저 되게, 어, 좀 전회의적인데 이에스지에 대해서 이제 쓰셔야 돼요. 그러니까 환경을 생각하고, 어, 사회를 생각하고, 그리고 기업을 운영함에 있어서 어떤 지배구조 같은 그런 것들을 좀 생각해야 된다라는 내용이거든요. 일종의 팁을 드리자면은 뭐 환경이나 사회는 그냥 여러분들 간, 간단하게 쓰시면 되고요. 뭐 지배구조 같은 경우에는 뭐 스톡옵션 준다거나, 법인 같은 경우에 스톡옵션을 제공한다든지, 아니면 진짜 실제로 진짜 할 수 있는 건 뭐 근로자 휴가 지원 사업 같은 거 있고요. 이것도 좀 복지라고 보거든요. 뭐 일가정 확립하는 뭐 회사 뭐 그런 식으로 하실 수도 있고, 옛날에는 뭐 내일 채움 공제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채움 공제나 이런 거를 그러니까 정부에서 좀 같이 하자고 하는 것들을 같이 도입해서 하겠다, 잘 말 잘 들어서 하겠다, 뭐 이런 것만 써 주셔도 상당히 좋아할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삼 년 정도 고용과 수출을 증대하고 지금 제품을 좀 고도화시킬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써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 팀 구성입니다. 팀 구성 과거에는 이제 십오 점 정도 했는데, 팀 구성에서 가장 중요한 건 대표자예요. 그리고 대표자의 능력과 개발하려는 제품 간의 연관성을 보여주셔야 됩니다. 제가 만약에 뭐 경력은 뭐 플라스틱 관련 제조인데 뭐 소프트웨어 개발이나 뭐 갑자기 이렇게 돼버리면은 뭐 당연히 이거 접목시킬 수 있는 부분이 있겠지만, 너무 이렇게 동떨어진 거라 하면은 실현 가능성 부분에서 안 좋다고 생각할 수도 있기 때문에 대표자의 보유역량 보여주시면서 내가 개발하는 제품과의 연관성까지 잘 보여주시면 돼요. 근데 진짜 죽어도 안 된다, 연관성은 엄청 떨어진다 라고 하면 연관성이 상당히 높은 팀원을 뽑기로 했다, 이런 식의 내용은 들어가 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장비를 뭐 드리거나 뭐 시설을 어떻게 만들겠다라는 어떤 그런 예정이 있다면 그런 것들도 좀 적어주시면 좋고, 새로 뽑을 직원의 역량, 어떤 역량들을 갖고 있다, 이런 것들을 좀 보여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협약 기간 내 채용 예정인 인력에 대해서도 기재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인력은 상당히 중요하죠. 아까 처음에 사업 목적에서 나왔죠. 그래서 인력에 대해서 잘 기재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작년부터 계속 밀고 있는 게 제품하고 서비스를 개발하려고 할 때 이제 협력 파트너, 협력 파트너에 대한 정보. 그러니까 외주 용역을 줄 거면 그 외주 용역의 업체에 대한 정보들, 이 회사가 몇 년 뭐 했고 어떤 걸 잘하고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 같은 거는 가지고 오셔야 돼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적어주시는 파트라고 보면 됩니다. 팀 구성은 가장 좀 쉽죠. 근데 이렇게 하시려고 해도 미리 좀 용역업체 알아보시고 만나보시고 회의도 좀 해보시고 견적도 받아보시고 이 회사가 어떤 마인드인지 이런 것도 좀 미리 만나시는 게 좋죠. 용역업체 잘못 구해서 힘드신 경우도 제가 진짜 많이 봤습니다. 과거에는 뭐 돈 아낀다고 중국 갔다가 오셔가지고 돈 날리시고 오신 분들 저희가 케어한 적도 있고 정말 다양해요. 그리고 제조업이 또 만만치 않은 분야잖아요. 그 어르신들이 좀 많고 그래서 쉽지 않을 겁니다. 그 대표님들을 만나가지고 회의하고 이야기 듣고 하는 게 쉽진 않을 거예요. 저희 Tierone은 근데 항상 열려 있고 오시면은 저희랑 얘기도 할 수 있고 사업계획서 관련해서는 또 제가 있으니까 제가 좀 많이 좀 조언도 해드리고 하는 편이니까 저희 찾아오시면은 이런 도움 되실 거예요. 지금까지 사업계획서 쓰는 방법에 대해서 아주 간단하게 알아봤는데요. 뭐 제가 썼던 책들도 있고 제가 갖고 있는 합격 사업계획서들도 있고 한데, 만약에 저희한테 상담해 주시거나 필요하신 분들이 만약에 이제 문의해 주시면은 저희가 최대한 제공할 수 있는 방향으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비 창업 패키지 뿐만 아니라 뭐 정부 지원 사업으로 만난 분들 정말 많이 있거든요. 그분들 잘 돼서 하시는 분들 있으니까 준비하시는 분들 부담 없이 연락 주셔서 저희랑 만나서 잘 진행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